원장님이 같이 누를 너도 내려가 했잖아요.
지금 선생님 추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와봐요. 몸의 축 할 수.
네.
그 순간 팔꿈치에서 빠졌어.
자, 여기에요. 여기.
척부로 갔어.
이렇게. 이렇게.
아,
그걸 그 느낌을 알아야 돼.
지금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러니까 처음에 나한테 댈 때는 척 팔꿈치였거든.
자, 이렇게 해, 먼저.
네.
이렇게 다리.
척부로 누르면서 척, 척부로 바뀌었다고.
자, 여기죠? 자,
원장님이 그러면서 너도 내려가 했었어.
뼈, 음,
이게 첫 번째. 그대로 그냥 내려갔으면 팔꿈치로 계속 내려와서 처음 알았어.
뼈, 음, 이렇게.
최대한 넓게 촉구로.
자, 위치가 알았어. 됐어요.
척부로 가야 된다는 걸로 지금 약간 팔꿈치가
됐나요? 자, 몸의 중심. 자, 봐봐. 여기까지 온다고, 다리가. 그치? 여기까지 와 있다고, 이 위치까지. 선생님 어디 있었어? 대안.
지금 척부예요?
여기. 양다리 오십 대 오십. 그치? 자, 먼저 가라앉혀. 됐어요? 됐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느낌.
지금도 척부예요?
하나, 둘, 몸, 몸 가라앉히고 하나,
팔꿈치 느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너무 아파요?
아까 그 의도적으로 이렇게
둘, 셋, 넷,
응, 안 떠요.
유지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지금 붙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지금 손이 붙어 있어요. 뻣뻣하게.
자, 다시 여기 볼게요.